찬송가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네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사사기 칠 장입니다. 사사기 칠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삼백 명으로 구원하며, 삼백 명으로 구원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순신은 하면 명량해전을 통해서 전술 전략이 뛰어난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입증하였습니다. 이 전쟁은 열두 척의 배로 일본의 백삼십삼 척의 배와 맞붙어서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바다의 전설이 된 전쟁으로 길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사실은 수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순신은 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말을 합니다. 계략이나 인간의 힘보다 위대한 것은 자연의 힘이다. 그것을 이용할 줄 모르는 장수는 죽은 시체나 다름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순신에게 있어서만큼은 전쟁에서 배나 군사의 수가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적은 군사나 배의 수에 주목하지 않았고 도리어 자연의 법칙을 자기의 군사력으로 이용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많은 수를 갖고 있다고 해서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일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와 같이 이순신의 영웅담이 있다면 이스라엘에도 비슷한 영웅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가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해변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미디안 대군을 쳐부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불과 삼백 명으로 수십만 대군을 쳐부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이순신이 자연의 법칙을 이용해서 승리하였다라고 한다면 기드온은 어떠한 법칙으로 승리를 이루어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악조건이 승리의 법칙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내용은 칠 장 이 절에서도 언급되어진 경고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라고 합니다.
고작 삼만 이천의 군사가 모여 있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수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선 전쟁을 앞두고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하십니다. 두려운 자는 집으로 좋, 돌아가도 좋다라고 기드온이 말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삼 절에 보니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고작 만 명의 군사만 남았습니다. 십삼만 이천의 적군 앞에 일만 명이 웬 말입니까? 그런데 여호와께서도 이것이 또 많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에 삼백 명이 남게 됩니다. 메뚜기 떼와 같이 허다한 적의 무리들을 앞에다 두고 십시일반격으로 힘을 모아도 부족할 텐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와는 반대로 힘을 하나하나 없애버리는 작업을 하셨던 것입니다. 삼만 이천에서 삼백, 거의 백분의 일 수준으로 군사력을 감소시켰습니다. 군병들의 수는 기드온의 전쟁에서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리어 이 수를 가지고 어떻게 승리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 의구심만 자아내게 만들 뿐입니다. 모든 것이 악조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승리의 발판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미국 마셜 대학의 페이지 피트 교수가 있습니다. 그는 실패의 조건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공한 사람으로 잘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가 강의 시간에 학생들에게 자주 한 말이 있습니다. 너희는 그저 평범하게 사는 걸 배우려고 여기 와 있는 것이 아니라 탁월해지는 것을 배우려고 여기에 와 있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학생들은 그 교수님의 강의에 큰 도전을 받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 페이지 피트 교수님은 다섯 살 때 시력의 구십칠 퍼센트를 잃어서 시각 장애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학교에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는 야구 선수 중에 일루수를 보면서 공이 잔디를 지나다니는 소리와 그 공이 다가오는 소리를 듣고 공을 잡아내는 그러한 실력을 음, 나타냈습니다. 그에게 장애라고 하는 악조건은 도리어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신체적인 악조건을 기회로 삼고 인생 승리 드라마를 이루어냈던 것입니다. 오늘 기드온에게 있어서 군사수의 턱없이 부족함은 신기하게도 결국에는 승리를 이끌어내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지시가 승리의 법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이르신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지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지시는 군사들을 시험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일만 명의 군사를 시험하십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은 이 시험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채로 거른다라는 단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 명의 군사들만을 놓고서 다시 한번 걸러내는 작업을 하신 것입니다. 걸러내는 채의 기준은 물을 먹는 모습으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자는 탈락시키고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자를 택하라고 지시하십니다. 물 마시는 자세를 두고서 삼백 명의 군사가 걸러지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지시하고 계십니다. 기드온이 이 전쟁의 대장과 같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전쟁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의 승리는 탁월한 대장의 지시에 잘 따를 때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사 절에는 백성이 아직도 많음으로 인해서 미디안 사람을 붙이지 아니하겠다라고 하셨던 하나님이신데 여호와의 지시대로 군사수를 줄이고 결국 삼백 명의 군사가 남겨지고 나서 비로소 칠 절의 말씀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니 라는 것입니다. 이제야 여호와 보시기에 승리할 수 있는 최상의 상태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 라고 할 수 있고 여호와 하나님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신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는 여호와의 지시를 따를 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드온은 악조건에서 여호와의 지시에 순종함으로써 구원의 기쁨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피타고라스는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가장 강력한 신은 숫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군사력도 경제력도 결국에는 수의 대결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한 말입니다. 어쩌면 양적인 거대함이 승리와 직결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가치관을 세상 앞에 내놓는 말일 것입니다.
거대한 마트만 살아남고 거대한 기업이 이윤을 극대화하고 이러한 상업적인 가치관은 교회 안에도 침투해서 거대한 교회, 많은 수의 성도들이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처럼 판단되어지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수학은 다릅니다. 인간의 수학은 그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성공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분의 능력이 극대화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악조건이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우리의 인생을 둘러보면 질병의 문제, 가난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느 하나 남들과 비교해 볼 때에 내놓을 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부족하고 열악하고 문제 투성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악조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활동하고 계심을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배고픈 자만이 쌀 한 톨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 목마른 자만이 처마 끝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악조건들이라 여겨지는 것들이 있습니까? 열악한 삶의 환경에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 삼백 명이라고 하는 열악한 조건으로 너희를 구원하리라 하셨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에서 비롯된 열악한 조건들을 가지고서도 우리 인생 속에 귀한 위로와 승리, 승리감을 베풀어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조건들을 가지고 승리의 삶을 만들어내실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오늘이 바로, 바로 은혜 받을 날이요 구원의 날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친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고 험한 풍랑 속에서도 길을 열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갖게 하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우리의 인생의 향방을 맞출 수 있게 하시고 말씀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어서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육체와 모든 삶에 형통함의 역사가 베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교회 권속들의 처지를 살펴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또한 어떤 형편에 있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힘과 지혜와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어질 삼 일 예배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기를 소망하오니 신령한 은혜를 예비하여 주시옵시고 복된 예배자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날 모든 삶을 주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